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혼재혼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제 의견을 올리면 여러분들 여기 댓글이나 여기 나가는 문자, 제 전화번호 문자에 여러분들 생각을 또 토론해 주셨으면 해요. 이제 60대, 70대에 재혼을 할까 말까 생각하시는 분들, 그분들께 이야기를 할게요. 작년부터인가 70대에 재혼하겠다고 가입하시는 분들이 남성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많이 늘었어요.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내가 70인데 뭐 이 나이에 이제는 혼자 살지 뭐 이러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70이라고 쳐도 100세 시대 100세 넘게까지 산다고 하죠. 그렇다면 70에 결혼을 해도 100세까지 산다면 앞으로 30년을 같이 살아야 하는 거고요. 60대는 더 말할 것도 없고 50대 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이 이제 20대 후반에서 30대에 결혼을 하셨다가 사별이나 이혼을 하셔서 이제 지금 혼자 살고 계신데 그분하고 몇 년 사셨을까요? 초혼해서 20년? 20년 사셨을까요? 20년, 30년 사셨다고 쳐도 지금 결혼을 해서 3, 4, 50년을 같이 사셔야 하는 거거든요. 지금부터의 결혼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연륜이 있어서 알 만큼 알기 때문에 사람을 고를 줄도 알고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아서 재혼을 하시면 되는 건데, 아, 내가 60이 넘었는데 70이 넘었는데 얼마나 산다고 재혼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셔요. 갈팡질팡 할까 말까, 남들이 우습게 알진 않을까, 자녀들이 싫어하진 않을까, 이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요. 자녀들이 어떻게 생각할 것 같으세요? 자녀들이 자기들이 결혼을 하기 전에는 부모의 재혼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막상 결혼을 하려고 보면 부모를 혼자 놔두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마음이 많이 힘들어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건강하게 눈을 뜨셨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걱정이 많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앞둔 자녀, 바로 결혼을 할 것 같은 자녀나 아니면 이제 결혼한 자녀들은요, 혼자 있는 부모가 재혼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자기의 근심을 덜 수가 있거든요. 자녀를 위해서 여지껏 재혼을 안 하고 살으셨던 분들, 이제는 자녀를 위해서도 재혼을 하셔야 하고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는 더더욱 재혼을 하셔야겠죠. 제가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연령이 높으신 분들이 손 꼭 잡고 걸어 다니면서 어디 영화를 본다던가 맛집을 간다던가 여행 다니고 어디 산책 다니고, 제 눈에는 그런 장면이 너무 아름답게 보여요.
물론 어릴 때부터 쭉 같이 살아서 지금 50년, 60년 살아서 내가 넌지 네가 난지 모르게 그렇게 일체화된 그런 부부면 더더욱 아름답겠지만, 이제 우리가 50, 60, 70에 이제 혼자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하고 생각이 비슷한 사람, 나하고 잘 맞추려고 노력하는 사람하고 만나서 남은 여생을 함께 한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여러분들도 거리에서 보시죠? 연령 높으신 분들 손잡고 데이트하시는 거, 그냥 데이트 말고 이제 부부가 되어서 이렇게 같이 다니시는 분들 보면 여러분 어떠세요? 보기 좋지 않으세요? 그리고 내가 아플 때 밥도 혼자 먹지 않아도 되고, 혼자 있으면 식사도 거르게 되죠. 똑바로 안 차려 먹어요. 영양 밸런스 맞춰서 먹질 않게 되잖아요. 그런데 부부가 같이 있으면 아무래도 영양도 갖춰서 식사를 하게 되잖아요. 식단을 차려도. 그런 점. 그래서 부부가 같이 있으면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고 또 육체적으로도 건강하답니다. 식사 하나라도 영양 밸런스 맞춰서 차려 먹고, 또 둘이 잘 때도 다 이상한 이야기가 아니라 둘이서 꼭 껴안고 잔다던가 한 침대에 자기만 해도 상대방의 온기가 이쪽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혼자 사는 것보다 건강할 수 있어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는 재혼 서두르세요.